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센스 잊지 말아주시고요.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브리핑 드려보겠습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로 최신 이슈 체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입니다. 블록체인 해외 송금 프로젝트 리플의 고유 토큰 엑스알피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영 점 사공 달러 선 안착에 안간힘을 썼습니다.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간밤 뉴욕 증시 상승 영향에 오 퍼센트대의 강세를 보이며 삼만 일천 달러 선으로 회복했지만 엑스알피의 반등은 일 퍼센트대로 미미한 편이고 칠 일 오전 일곱 시 오십 분 현재 코인마켓캡 기준 시가총액 칠 위 암호화폐 시세는 영 점 사공일사 달러를 기록 중인데 이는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일 점 이팔 퍼센트 오른 수치입니다. 이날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는 엑스알피 고래이자 리플 전 최고기술 책임자인 제드 맥칼렙이 지난 십사 일 동안 약 칠천만 엑스알피를 매도했습니다. 제드 맥칼렙은 작년 구월 일일에 엑스알피 판매를 중단했으며 일 초에 재개했는데 오월 이십사일부터 리플랩스 떠나 라이벌 스텔라를 만들 때 보상으로 받은 팔십억 개의 리플 관련 토큰 중 나머지 육천구백십일만 엑스알피를 판매했습니다. 제드 맥칼렙은 올해 들어 약 오억 엑스알피를 매도했고 현재 타코스탠드 지갑에는 약 일억 팔천 엑스알피가 남아있습니다. 리플 씨티오가 최근 십사 일 칠천만 상당의 엑스알피를 매도해서 다른 코인이 반등할 때 리플은 다른 코인만큼 반등을 못한 것 같습니다. 리플은 아직 SEC 소송도 끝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비록 반등이 일 퍼센트대로 미미한 편이지만 전망만큼은 기대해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이슈입니다. 삼 세대 블록체인 카르다노의 고유 토큰 에이다와 블록체인 해외 송금 리플의 고유 토큰 엑스알피가 시총 육 위 자리를 놓고 엎치락뒤치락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일 육 일 오후 두 시 십 분 코인마켓캡 기준 시가총액 육 위 암호화폐 에이다는 지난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십 점 팔 퍼센트 급등한 영 점 육이사 달러에 거래되고 있고 에이다는 지난 칠 일간 이십일 점 사이 퍼센트 급등하며 약 이백구억 달러까지 시총이 증가했습니다. 한편 리플은 삼 점 일이 퍼센트 오른 영 점 사삼육 달러를 기록 중입니다. 현재 엑스알피 시총은 약 백구십오억 달러 수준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데일리호들의 내용을 해석해보자면 유럽 최대의 암호화폐 투자업체 코인셰어스가 오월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 내 이더리움 비중을 줄이는 한편 엑스알피, 에이다, 디오티 등에 대한 포트폴리오 비중이 늘렸습니다. 운용자산이 이천억 달러 규모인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코인셰어스의 이번 설문조사에서 응답자들의 이더 투자 비중은 지난 삼월 이십오 퍼센트에서 약 이십 퍼센트로 오 퍼센트 감소했으며 엑스알피의 경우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에이다는 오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디오티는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세 개의 코인 중 리플의 비중이 제일 작습니다. 작은 이유는 리플이 세 코인 중 전망이 제일 좋아 보여 투자자들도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면 시장의 붕괴의 우려가 있어 비중을 제일 적은 거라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끝나면 앞으로의 리플은 승승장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칠 일 SEC 소송 오프라인 법정 컨퍼런스 내 열기로 결정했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들려오는 소식은 없습니다. 점점 마무리될 것 같았던 에스이씨의 소송도 점점 미뤄지고 있고 시총 자리도 육 위에서 칠 위로 내려왔습니다. 리플의 전망은 점점 어두운 걸로 비춰지고 있는데 하지만 저의 생각은 다릅니다. 리플은 SEC 소송이 끝나면 다시 한번 급등할 것으로 보여지며 시총 육 위 자리도 다시 탈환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요즘 들어 코인판이 횡보를 많이 보이고 있어서 투자를 하실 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저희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이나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구독자분들의 항상 신중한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